볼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 점 영 때문에 시켜 먹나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일단 리뷰는 여러분들 차가운 면이냐 이러면서 여러분들 리뷰만 봐도 삭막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잠시만요. 이 가게가 여러분들 주문도 늦게 받아 카카오페이 있었는데 원래 같았으면 이쯤 되면 몇 분대 도착한다고 카카오페이가 뜨거든. 아직도 카카오페이가 안 뜹니다. 여기는 좀, <clears throat> 좀 심각한데요, 형님들. 드디어 떴습니다. 육십오 분. 여러분들 이 새벽대에 육십오 분이 떴어요. 육십오 분이. 배달민족 나 육십오 분대 기록은 처음 봅니다, 여러분들. 어, 이게 얼마나 그건지 한번 여러분들 진짜 솔직하게 담백하게 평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리뷰가 지난달이 마지막이고, 그리고 어질어질한데요. 면은 퉁퉁 벌고 진짜 너무 맛없어요. 나 익지 않았다는 거랑 냉면 맞죠? 이게 냉면이면 진짜. 일단 네 시 십 분까지 와야 돼. 십 분까지 와야 돼. 인정? 네 시 십 분까지 와야 되는데 이게 좀 빠르게 올 수도 있는데 진짜 네 시 십 분에 오는지도 궁금하네요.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어떤 맛인지. 이제 사십오 분이 다 돼갑니다. 와, 사십오 분이 다 돼가요. 오, 전화 왔다! 여보세요? 예, 문 열어드릴게요. 여러분들 배달 시간은 좀 빨랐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배달 시간은 좀 빠르네요. 사십오 분이면 느린 것도 아니고 빠른, 빠른 거라 생각해요. 근데 뭔가 냉면이 깨지지 않냐? 뭔가 평범해 보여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냉면이고 비냉. 잠시만, 비냉. 비빔냉면이 여기서 <laughs> 식힌 지 일 분. 육수 부었어요. 여러분들 육수를 부었습니다. 이렇게. 일단 내 얼굴은 미안합니다. 자, 식힌 지 바로 진짜 일 분도 안 됐거든요. 만두. 만두는 평범해요. 만두는. 육수 부었어요. 다대기 넣어볼게요. 넣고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물냉. 근데 뭔가 여러분들 초반보다는 약간 뭔가 이게 비주얼상으로는 괜찮은데 불진 않았습니다. 이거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비냉부터 먹어볼게요.
이십사 시간 굶고 먹거든요. 나는 나름 괜찮은데? 비냉은 합격. 나 괜찮은데? 맛있어. 어, 비냉 좋아요. 먹어볼게요. 예, 근데 이거는 뭔가 식초 썩은 내가 나요. 면에서만. 예, 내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비냉은 맛있었는데 국물 좀 먹어볼게요. 국물 색깔이 좀 오래된 색깔 같아요. 육수가. 근데 맛있는데? 국물은 맛있는데? 국물은 일단 맛있어요. 이 점 영 아닌 것 같은데? 이 점 영으로 나는 시켰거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만두. 만두. 맛있어. 이 점 영이라서 나도 살짝 뭔가 그거 했는데, 와, 음. 사람들이 참 이게 자영업자분들 힘든데 이거 뭐 댓글 보니까 면이 불었다 새끼들 그냥 잘 먹어놓고 이렇게 말하는 새끼들도 많구만. 근데 이거, 이거는 좀 못 먹겠다. 너무 식초가 너무 많이 들어서 식초 썩은 내 난다. 비냉이라 이거는 이제 국물까지는 먹을 만한데 면에 너무 식초 썩은 내 난다. 여러분들 사람마다 입맛이 다른 건가? 깔 게 없는데 이게 식초만 많이 넣은 거 빼고 식초를 자기가 넣게끔 해야 되는데 여기 식초 범벅으로 넣었어. 이거 빼고는 뭐 딱히 뭐 깔 거 없습니다. 맛있어. 나처럼 있잖아 여러분들, 그 리뷰 신경 쓰고 평점 신경 쓰는 사람들 많을 거야. 맞지? 이제는 좀 리뷰나 평점 신경 안 쓰려고 평점을 신경 쓰지 말고 드십시오. 왜냐하면 나도 리뷰는 개주작일 수도 있는데 평점 믿고 이렇게 신경 쓰는 거는 아닌 것 같아. 내가 지금 먹어봤잖아요. 아.
또 시켜 먹을 거냐고? 어, 또 시켜 먹을 의향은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까다로운 거 죄송합니다. 식초는 좀 그래서요. 예. 음, 맛있다. 면에 식초 냄새 다 배겼어. 만두 마지막 하나. 음. 여러분들 음식마다 각자의 색깔이 있고 이러잖아. 가게에 뭐 식초 같은 게 만약에 안 들어가거나 들어가면은 식초를 좋아하면 많이 넣어달라 하고, 식초가 싫으면 약간 식초를 빼달라고 이렇게 배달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평점으로 막 이렇게 소상인 분들이나 약간 요즘에 그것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시기잖아요. 여러분들 막 괴롭힐 필요 없이 그냥 미리미리 전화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이게 식초 맛 때문에 이게 물냉을 못 먹긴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하면서 하면 되지 뭐 리뷰로 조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땐.